네, 반갑습니다. 플루이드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 하루 만에 엄청난 대상승을 보여줬지만 되려 대폭락을 빠르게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손실 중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손실이 아니라 결국에는 수익으로 탈출할 수 있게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엄청나게 펌핑을 시켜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 2차 폭등이 나오는 정확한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깔끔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더도 말고 플루이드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1월 25일 이 해당 저점에서 말씀을 드렸고, 해당 자료 다시 한번 보자면 여기 보이다시피 1월 25일 플루이드코인 업비트에서 폭등 예정이다. 목표가는 6,800원에서 전량 매도를 하고 하루 만에 폭락이 나올 거니까 우리가 조심하자고 말하며 엄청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실제로 플루이드코인 차트와 가격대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1월 25일 이 해당 저점부터 고점까지 무려 84%의 엄청난 대폭등을 보여줬고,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6,800원 이 해당 가격대까지도 확실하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리고는 실제로 하루 만에 엄청난 대폭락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플루이드코인 제 말 믿고 매수해서 수익 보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렇게 타 유튜브랑 다르게 제 영상은 항상 정확한 정보, 정확한 시간, 그리고 가격대까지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조금 더 직관적으로 수익 보시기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플루이드코인 2차 폭등이 나오는 이 정확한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깔끔하게 잡아드릴 거고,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36-5646 이 번호로 플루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이 해당 두 가지만 깔끔하게 문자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장담컨대 일체 없고 그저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만 긴 말 없이 바로바로 문자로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해당 번호로 플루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저번 시간과 똑같이 확실한 시간 그리고 가격대까지만 정확하게 문자로 전송해 드릴 거니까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직접 받아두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지금 해외에서 수익금 2억 달러 한화 3천억을 무려 3달 만에 달성하며 그 유명하다는 블랙록이 연봉을 500억까지 주면서 데려간 굉장히 유명한 top trader가 지목한 코인이 있어서 오늘 이 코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100억 부자 탄생한다, 담배 로또 대신해서 10,000원만 사두라고 영상을 올리면서까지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코인이 바로 이 7가이 강아지 관련된 코인인데, 트레이더가 지목한 해당 코인이 더도 말고 딱 하루만 자고 일어났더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4시간 딱 하루 만에 무려 수십 수백 배가 폭등해주면서 많은 사람에게 가히 신적인 존재로 각광받고 있으며, 제 영상 믿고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단 하루 이틀 심지어는 몇 시간 만에 졸업이 가능한 게 코인 시장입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해당 트레이더가 지목한 코인으로 2025년 6월 12일 1000달러를 해외 거래소로 출금을 하여 그대로 어떠한 코인을 매수하였고, 6월 16일 무려 단 4일 만에 10만 2,000달러, 즉 100배가 넘게 불려서 업비트로 입금을 하고 바로 1시간 뒤에 K뱅크 은행으로 한화 1억 4천만 원을 출금했습니다. 저는 절대로 해당 트레이더가 추천한 코인을 사라고 강요를 하는 게 아니라 최신 트렌드를 소개시켜주며 저 같은 경우도 있다는 그저 단 한 가지의 예시를 들어준 것일 뿐이지 절대로 매수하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면서 강제로 졸업을 하게 만든 장본인 탑트레이더가 이번에 마지막으로 강력하게 추천한 은퇴할 수밖에 없고 폭등 예정인 이 땡땡코인, 더 이상 없을 이 땡땡코인 알아서 남들 전부 다 몇천만원 몇억씩 손해보는 무서운 코인 시장에서 정반대로 하루아침에 인생 은퇴까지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8036-5646 이 번호로 다같이 미친 수익으로 은퇴해보자는 마음을 담아서 은퇴라고 문자 두 글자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해외에서는 이 트레이더가 추천한 코인으로 미국판 로또인 파워볼이 우습게 떼돈 번 사람들 엄청나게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전에 빠르게 로또와 비슷한 수익을 하루아침에 봐서 인생 은퇴까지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8036-5646 이 번호로 더도 말고 은퇴라고 문자 두 글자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늦지 않게 5분 내로 빠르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